보내야겠다.
그 저희 학습 학생만 봐줘요.
15번. A 절대값이랑 B의 절대값이 0이래요. 이거 뭐랑 말이랑 똑같았죠? 절대값을 더했는데 0이다 하면?
A는 0, B는 0.
그렇지. A도 0이고 B도 0. 둘 다 0인 거죠. 이 쉼표는 수학에서 뭐라고요? 이고라고요. 두 번째는요. A제곱 빼기 2ab 더하기 b제곱은 0이에요. 그러면요. A-b의 제곱은 0이잖아요. 그럼 A랑 B랑 어떻다는 거예요?
같아요. 0.
A랑 B랑 0이어야 돼요?
아니요, 같아요.
그냥 같기만 하면 되죠. C는 요 R은요? A 더하기 B랑 A 빼기 B의 절대값이 똑같대. 우리 예를 들어 3의 절대값이랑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이랑 똑같다 하면요. 똑같은 거죠. 3으로.
네.
그럼 요 안에 있는 거는 들어가 있는 마이너스 3이랑 풀마 차이 나는 거였지? 맞아? 이게 지금 정확하게 얘기하면 x의 절대값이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이랑 똑같다 이런 예면 x는 뭐 아니면 뭐다? 3 아니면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였잖아. 한쪽은 그대로 나오고 한쪽은 우리가 그냥 부호 붙이면 돼. 풀마 둘 다. 간단한 쪽이 나오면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b를 그냥 나올까가? 그럼 a-b에 뭐 붙는 거야? 여기다 밑에다 쓰고 디귿은 R은 여기다 쓸게.
설마?
한 번 더. 한 번 더 옮겼으면 a 더하기 b의 절대값이 a-b의 절대값이랑 똑같다는 건 한쪽은 그대로 나오고 한쪽에는 풀마, 그렇지, a 빼기 b. 근데 얘가 지금 빼기라고 괄호가 지금 있어야겠지. 왜? 항이 두 개면 우리가 괄호가 있어야 되니까 분배 때문에.
곱해줘요.
즉 a 더하기 b는요. a 빼기 b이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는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인 거지. 그럼 이거 풀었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네요.
네.
그러면 AA 날라가죠. 똑같으니까. 그럼 b 넘기면 2b는 0이지.
네.
2b가 0이면 b는 얼마야? 0이라는 거네요.
0이요.
즉 여기선 b가 0이라는 거고 또 아까 여기는 계산해보면 그렇지.
예, A는 0. 네.
이렇게 넘기면 2a가 0이니까 a는 a가 0이네요.
2A는 0.
다시 말하면 얘는 요 r은요. 우리가 정리해보니까 뭐랑 똑같다는 거야. A가 0 또는 b는 0이지.
B도 0. 아.
이거는 또는은 뭐였어? A가 0이고 b는 0 아니어도 되고. 계속 강조하는 거야.
B가 0.
A는 0이고 b는 0 아니어도 되고 b가 0이고 a는 0 아니어도 되고, 그치? 그 다음에 둘 다 0이어도 되고 둘 중에 하나만 되면 되는 거랬잖아. 치킨 또는 피자 하면 치킨이나 피자 중에 하나만 먹으면 된다고 했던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봅시다. 여기다가 A가 0 또는 B가 0. 다시 말하면 요거는 이렇게 쓸 수 있어. 똑같은 말이야. A, B가 곱해서 0이다.
A가 0이거나 B가 0. 둘 중에 하나만 0이면 되죠. 두 개 곱해서 0이라는 건.
네.
자, 근데 볼게요. P. 자, 기역이요. 자, 숨을 한번 고르게 쉬고 봅시다. P가 충분 조건이에요.
네.
우리 이쁜 윤영이 얘기해봐요. P가 충분하니까 화살표를 줘요, 받아요?
줘요.
그렇지. 그럼 P가 Q로 화살표를 주는 거네요. 그 다음에 얘는 니은은요? not P면 not R이긴 필요.
받아야 돼요.
그렇지. 받아야 돼. 근데 우리가 이거에 대우고 바꾸고 싶고 보기가 안 좋으니까 not R이면 not P 화살표 방향을 바꿔서 썼어요.
R. 네.
그럼 이거의 대우는 뭐죠?
R.
다시 대우니까 P이면 R이다.
P. R.
잘한다. 표시만 할게요. 기역이 이거, 니은이 이거. 그 다음에 디귿은요. Q이고 R이야가 주어가 딱 여기서 끝나는 거지. Q이고 R은 Q 이고 R은 우리가 뭐지? 조건 Q도 만족하고 또 R도 만족하는 거지. 그러면 P와 무슨 조건이다? 필요 충분이니까 화살표가 양방향으로 있어야 된다는 거네요. 자, 그럼 확인해 볼게요. 자, 진리집합으로도 써보면요. 어떤 게 편할지 모르니까요. 그쵸? 진리집합으로도 써봅시다. 얘는요. 1번. P가 Q에 어떻게 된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렇지. 우리 근데 자리가 없으니까 좀 줄이고. 너는 아주 이런 건 아주 말을 안 해도 아주 찰떡같이. Wow. Fantastic. 어우, 마술이 일어났어요. <laughs> 제가 아무 일도 안 했었는데. <laughs> 그렇지 않아요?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마술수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요. 아시겠어요? <laughs> 뻔뻔해요. <laughs> 자, 기역. 다시 한번 진리집합으로 얘기해보면 P가 Q의 부분집합이 돼야 되죠. 저게 맞다는 얘기는. 그 다음 니은은요. P하고 R이 부분집합이 R에 포함이 돼야 되죠. 디귿은요. Q2고니까 아까 Q와 R의 교집합이지.
네.
교집합이랑 뭐랑 같다는 거니? 필요 충분이니까.
P요.
그렇지. P랑 같다. 이게 지금 옳은 것만 고르래. 그치?
네.
만나보자. P요. 다시 조건이요. 쉽지 않아요. 이게 A가 0이고 지금 A가 0이고 B가 0이라고 했잖아. P가.
음.
둘 다 0이라는 거지.
네.
이건 딱 0,0만 있는 거야. 맞아?
음.
이건 딱 0,0만 진리집합으로 있는 이게 P야. 됐지? Q는 A랑 B랑 같기만 하면 되지.
네.
있잖아. 그러면 0,0도 당연히 들어가겠지.
음.
1,1도 들어가?
음.
실수라고 했어.
음.
실수니까 2분의 1, 2분의 1 이런 것도 들어가? 음수도 들어가? 두 개가 같기만 하면 다 들어가는 거지.
음.
땡, 땡, 땡 다 들어가요.
음. 음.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R은요?
얘가 아니거나 얘일 수도 있고, 얘가 아니거나 얘일 수도 있고.
근데 맞아. 이걸 하나 예를 들면 그럼 0,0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 1,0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갔지. B가 0이고 A가 0 아닌 거? 그럼 2,0 이런 거 다 들어가지.
음. 음.
땡땡땡. 또 A만 0이고 뒤에 있는 건 뭐든 상관없이 0,1, 0,2분의 이런 거 다 들어가지.
상관없어요. 응.
좋아. 그럼 이제 얘기해보자. 기역이요. P면 Q. P가 Q의 부분집합이 될까요?
돼요. 0,0도 되니까요.
P가 Q에 들어가나요? 그렇죠. 0,0 어디 있어요? 여기 쏙 들어가잖아요. 완벽해요. 잘하네.
음.
근데 왜 못 푼다 그래? 이걸 네가 생각하는 것만 계속 연습해. 너 걸로 될 때까지. 그럼 무조건 할 수 있어. 얘는? 얘도 돼?
얘도 돼.
P가 아래에 들어가네. 잘했어. 그럼 이제 Q이면서 R인 거 봐봐. 야, Q하고 R하고 공통 부분이 뭐 있냐?
있어요.
뭐 있어?
0,0.
0,0 말고, 0,0 말고는 있어 없어?
없어요.
그렇지. 둘 중에 하나는 0이어야 되는 게 지금 R인 거니까, 그치?
음.
그럼 Q하고 R이 P랑 같은 거 맞아요?
0,0 있어요.
맞죠?
음.
이것도 맞는 거네요. 답은 다 맞는 거.
5번. 음.
아, 잘한다. 누가 가르쳤는지 잘한다. 난 천재 아니고 예진이가 천재죠? 지워요. 이런 거 쓰지 마요.